안녕하세요. 오늘은 창세기 9장을 함께 읽고 묵상하는 시간입니다. 이번 장은 노아와 그의 아들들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언약을 담고 있습니다. 홍수 이후 새롭게 시작된 세상에서 하나님께서는 무지개를 언약의 증표로 주십니다. 우리가 흔히 보는 무지개가 단순한 자연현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약속을 상징한다는 사실을 떠올리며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들으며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평안과 약속이 우리 삶에 함께하길 바랍니다. 본문 낭독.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며 놀랄 것이니 이것들은 너희 손에 붙였음이라. 모든 산 동물은 너희의 식물이 될지라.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그러나 고기를 그 생명되는 피째 먹지 말 것이니라. 내가 반드시 너희 피 곧 너희 생명의 피를 찾으리니 짐승이면 그 짐승에게서, 사람이나 사람의 형제이면 그에게서 그의 생명을 찾으리라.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음이니라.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며 땅에 편만하여 그 중에서 번성하라 하셨더라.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한 아들들에게 일러 가라사대 내가 너희와 너희 후손과 너희와 함께한 모든 생물 곧 너희와 함께한 새와 육축과 땅의 모든 생물 곧 방주에서 나온 모든 것과 땅의 모든 짐승에게 내 언약을 세우리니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또 가라사대 내가 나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라. 영세까지 세우는 것이라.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내가 구름으로 땅을 덮을 때에 무지개가 구름 속에 나타나면 내가 나와 너희와 및 혈기 있는 모든 생물 사이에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다시는 물이 모든 혈기 있는 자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아니할지라. 무지개가 구름 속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나 하나님과 땅에 있는 모든 혈기 있는 생물 사이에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또 이르시되 내가 나와 땅에 있는 모든 생물 사이에 세운 언약의 증거가 이것이라 하셨더라. 방주에서 나온 노아의 아들들은 셈과 함과 야벳이라. 함은 가나안의 아비라. 이 세 사람은 노아의 아들이라. 이들에게서 온 땅의 사람들이 퍼지니라. 노아가 농업을 시작하여 포도나무를 심었더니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 가나안의 아비 함이 그 아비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두 형제에게 고하매 셈과 야벳이 옷을 가져다가 자기들의 어깨에 메고 뒷걸음쳐 들어가서 아비의 하체를 덮었으며 그들이 얼굴을 돌이키고 아비의 하체를 보지 아니하였더라. 노아가 술이 깨어 그 작은 아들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알고 이에 가로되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 형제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또 가로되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안은 그의 종이 되고 하나님이 야벳을 창대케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가나안은 그의 종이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홍수 후에 노아가 350년을 지내었고 향년이 950세에 죽었더라. 묵상의 시간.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무지개 언약을 통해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를 기억합니다. 홍수의 심판 이후에도 하나님은 다시는 온 땅을 물로 멸하지 않겠다고 약속하시며 그 증거로 무지개를 주셨습니다. 또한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기에 생명의 존엄을 지켜야 한다는 교훈을 확인합니다. 마지막으로 노아의 가정사를 통해 우리는 존중과 절제의 중요성을 배웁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며 생명을 소중히 여기고 서로를 존중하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